수비에 막혔습니다. 자, 그리고 역습으로 갑니다.
자, 이거 코바체비치 쪽인데요.
자, 코바체비치 달려갑니다. 그리고 야잔, 야잔! 야잔이 엄청난 스피드로 따라가면서 볼을 따냈는데 하지만 터치라인 벗어납니다. 아, 따라가는 동작이 상당히 다이나믹하게 보입니다.
네.
예, 서로가 과연 어떻게 이어갈죠? 자, 전방적으로 원터치 돌려놨습니다.
자, 이거는 깃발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코바체비치 잡기 직전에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자, 주고받으면서 자, 일단 경기는 계속 코바체비치 한번 잡고 자, 여기서 슛!
자, 끝까지 가는데 일단은요. 자,
네. 하지만 지난 네 시즌 동안 파이널 B에 있었거든요. 사실 뭐 어, 서울로서는 뭐 자존심이 많이 상했던 그런 부분인데 김기동 감독을 통해서 어, 변화를 선택한 이번 시즌입니다.
네.
오른쪽 강주혁 쪽으로 갑니다. 강주혁 왼발 올려주면서 헤더!
자, 올리는데, 오!
수비 맞고 아, 헤더 머리 잘 맞췄는데요.
자, 강투지가 얼떨결에 블락이 됐어요.
네, 좁은 공간. 자, 뒤로 볼이 빠지는데요.
자, 이거 그렇죠.
자, 이상원 그리고 코바체비치.
실수인데
자, 코바체비치가 볼을 정확히 컨트롤하면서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공격적으로 빠르게 패스 연결. 그 어떤 그 능력과 또 기대감이 더욱더 서울 팬들로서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워낙 타구담에도 잘 알려진 선수였기 때문에
네, 자, 가볍게 올라가면서 자, 야잔. 어, 자, 야잔이 야잔! 왼발 터닝슛.
본인의 주발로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네, 돌아섭니다. 슛까지 이어가봤던 야잔. 아, 그러길 바라고 있는 김기동 감독인데요. 자, 여기서 야잔이 터치 돌아서면서 그대로 골문을 노렸습니다.
흐름을 탔을 때의 이런 세트피스가 무서운 거거든요.
네. 자, 경기가 속개됩니다. 이광현이 첫발을 길게. 자, 세 명이 있었는데 떨어지는 볼.
자, 공을 잃었었는데요.
네. 아쉽게 선제골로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강주혁 선수입니다.
자, 오늘 야잔과 코바체비치 치열합니다.
네, 자, 일단은 야잔 선수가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뭐 강원이 그렇게 높게 점유율을 가져가는 팀은 아닙니다. 그 분위기를 이천육 년생 강주혁 선수와 호흡을 맞추는 celebration을 보여주는 린가드입니다. 자, 골 내주고 나서 강원 선수들이 헤더로 주고받으면서 볼을 떨어뜨립니다. 자, 높게 떴는데요. 야잔이 함께 경합을 합니다.
자, 지금 야잔이 낚아챘는데요.
아, 네. 야잔에게 힘에서 밀립니다. 자, 이기혁이 자, 왼발로 붙여줍니다.
오, 잘 올렸어요. 자, 오!
헤더! 헨리와 하지치.
오늘 공중에서의 싸움은 야잔과 김주성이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코바체비치, 헨리 부담스러운 이제 수비 상황인데요. 야잔이 이번에도 일단 머리로 걷어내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그리고 자, 다시 한번 강투지 선수를 전방에 올렸습니다.
자, 이게 유리하게, 오!
네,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서울이 일 위 강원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팔 년 만에 오 연승을 만들어냅니다.
확실히 공수의 안정감을 찾아온 서울의 최근 행보가 있었는데 그대로 지금 홈에서 적용이 됐고요.
네.
또 홈에서의 극강이 에프씨 서울 아니겠습니까?
네.
예, 홈에서의 또 육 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